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로마서 일 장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우리 함께 고백하지요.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아멘. 아멘. 우리가 앞에 인사말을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살펴봤습니다. 바울은 자기를 로마 교회에 이제 소개하는데 그 바울과 이 로마 교회 사이에 어떤 공통된 것이 딱 하나 있었어요. 그게 바로 복음이었어요. 이 복음을 이야기하는 나는 복음에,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 받았고 그 복음의 핵심인 복음의 본질인 예수 그리스도의 종되었다. 이런 얘기로 말을 시작했지요. 복음 가운데 세워진 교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의지했던 그 교회에게 이야기합니다. 아주 짤막하게 이 복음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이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 예수는 약속 따라서 우리에게 오신 분이요, 또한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과 동등한 분으로 인정되신 분이다. 이렇게 해서 인사말인데도 이 안에도 사실 굉장한 많은 내용들이 압축되어져 있고 표현되어져 있어요. 로마서가 좀 어려운 이유가 이런 겁니다. 단어 하나하나를 쓰는데 이 단어 하나하나가 의미가 깊은 단어들을 써요. 축약하다 보니까 좀 풀어서 풀어서 왜 이렇게 썼고 어떤 의미로 이렇게 썼고 이런 것들을 보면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그렇게 해서 인사말을 마치고 이제 처음 이야기를 팔 절부터 시작해요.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한 번만 더 읽어보죠. 시작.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아멘. 어, 먼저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는데 내가 감사한다라는 말을 해요. 감사한다. 감사하는데 무엇에 대하여 감사하는지 기록해 있는 것이 팔 절이에요.
어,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이렇게 했죠. 너희 모든 사람에 대한 어떤 것을 감사한대요. 그러니까 로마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고 로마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어떤 감사의 감정을 느끼고 있는 거죠. 로마 교회에 대한 무엇이 감사의 제목이었을까? 이 팔 절 끝에 보면 정확하게 기록하는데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라고 기록해요. 뭐냐면 바울이 지금 감사하는데 이 감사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이 로마 교회를 바라보았을 때 로마 교회 사람들이, 즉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온전케 했는지 이것들이 온 세상 가운데 전파되고 드러났대요. 이것으로 인해서 감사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로마 교회의 배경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었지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로마 교회가 처음 시작될 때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로마 교회가 처음 시작될 때는 언제냐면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있을 때 예루살렘에 수많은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다 모입니다. 그 가운데 어떤 사람도 있었냐면 로마인들도 있었어요. 로마에서 온 사람, 로마 말을 하는 사람, 유대인이지만 로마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왔다가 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요런 장면에서 성령의 임재를 경험했고 그 가운데 베드로가 나서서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것을 보았어요. 이들이 나중에 훈련도 받고 배우기도 했지만 돌아가서 로마 교회의 시작이 되었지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은 어떻게 됐냐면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한 교회였을 겁니다. 하나님은 알고 아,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을 경험한 자들이 교회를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고 이야기할 때 이방인들도 이렇게 붙기 시작했죠. 그게 이제 교회, 로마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로마 교회에 문제가 하나 생겼는데 뭐였냐면 추방령이 내려진 거였어요. 그래서 유대인들 다 떠나가라. 그러, 그렇게 유대인들이 다 떠나가고 나면 로마 교회엔 누가 남습니까? 이방인만 남는 거예요. 이방인. 그래서 이방인과 유대인 간에 나중에 보면 이제 갈등에 대한 이야기들도 나오고 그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바울이 기록한 부분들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이방인들이 중심이 되어서 그곳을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돌아왔을 때 이, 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로마서가 기록되어 있는 이 시점에서도요, 아마 그 몇 년이지만 교회의 중심은 누가 됐냐면 이방인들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으로부터 시작해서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았어요. 아마 이들 가운데는 성령 받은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이들 가운데는 체험 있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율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깊은 이해는 아마 조금 부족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 여기서 유대인들이 다 떠나가고 추방을 당해가지고 사라지게 되면 이 이방인들이 중심으로 되었던 로마의 교회, 로마의 성도들은 보통 어떻게 되는 게 맞냐면 와해되는 게 맞아요. 와해되는 게 맞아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디 선교지에 가가지고 선교사님들이 정말 열심히 현지인들 놓고 막 몇 명 이렇게 뜨겁게 복음을 전했는데 선교사님이 어떤, 어떤 일로 돌아오게 되면 그 지역이 정말 무너지는 경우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로마 교회를 보니까 어떻게 됐으면 우리가 추측할 수 있냐면 팔 절 끝에 보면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그들이 거기에서 믿음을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이방인들이 중심이 되었던 그들의 마음, 그들의 중심 가운데 그래도 우리가 지키자. 유대인들은 지금 다 떠나갔지만 우리 안에도 분명히 믿음이 있지 않냐. 예수 그리스도가 있지 않냐. 성령이 있지 않냐. 이러면서 그 로마 교회 이방인들이 중심된 그 사람들이 아마 신앙을, 믿음을 지키고 있었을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바울이 너무나 감사했던 거예요. 아마 세상 사람들이 이 로마 교회를 보면 신기했을 거예요. 다른 지역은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공존하고 있어요. 그래서 서로 영향을 주고 받기도 하면서 독특한 이 교회 문화가 만들어졌을 건데 지금 이 로마 교회의 특징은 유대인들이 다 빠져나간 상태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큰 의미가 있죠. 아주 중요하죠. 이것이 바울이 보기에는 너무 귀한 거예요. 너무 복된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감사하다. 내가 너희들을 볼 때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구나. 여러분, 로마는요, 헬라와 그리스 문화의 중심지입니다. 수많은 이방, 이방 신들이 있고요. 수많은 신들의 신전이 있는 곳들이에요. 여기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유지하고 지켜낼 수 있다는 거, 이거 어마어마한 거예요. 보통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도해주는 사람 하나 없이 믿음 가지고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거 어려워요. 그러한 모습을 지금 로마 교회가 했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보기에 그렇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더 신기한 건요, 사실 이 팔 절 말씀 가운데 드러나요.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감사하는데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이렇게 기록. 누구한테 감사해요? 하나님께. 여러분, 지금 이 우리가 로마서를 기록할 때 바울의 마음과 중심도 우리가 좀 살펴봤잖아요. 궁극적으로는 뭐냐면 성숙한 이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서 바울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복음을 위하여 이 서바나를 갈 때 도움받기를 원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래서 야, 로마를 위해서 내가 이런 기록들을 해서 저들이 성숙해지고 내가 가서 얼마 동안 교제할 그때에 저들이 더 뜨거워지면 나를 보낼 때에, 내가 서바나로 갈 때에 큰 후원이 되겠다. 정말 든든한 후원자가 되겠다. 이런 기대와 생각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로마 교회가 믿음을 지키고 이렇게 살아왔던 모든 것들을 보면 치하하고 그들을 좀 기쁘게 하고 그들에게 좋은 말을 하려면, 야, 내가 감사한다. 너희들을 바라보면서 너희의 그 모습, 너희의 열심, 너희의 노력, 무너지지 않았던 너희의 신앙, 내가 감사한다. 너희가 참 대단하다. 칭찬해도 괜찮아요. 문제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바울의 고백은요, 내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왜 그럴까? 더 중요한 말씀이 이 부분이에요. 내 하나님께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왜? 오순절 성령 임재 사건도, 또 이 로마의 교회가 세워진 것도, 유대인이 떠나갔지만 그들이 믿음을 지키고 있었던 것도, 모든 것이 다 누구의 섭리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셨다라는 것을 바울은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세상의 종교와 기독교는요, 너무나 큰 질적인 차이가 있어요. 이걸 헷갈리면 우리가 교회에 와서도 종교 생활하는 거예요. 종교 생활. 세상의 종교는 기본적으로 뭐가 있냐면은 나의 열심이 있어요. 나의 열심을 통해서, 나의 열심을 들여서 무언가를 받겠다. 무언가를 이루어내. 이게 종교예요. 종교심에 기대서 아, 내가 열심히 하나님께 드리고 내가 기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면 하나님이 무언가 내가 바라는 것들을 주시겠지. 이게 종교예요. 종교심에 기대서 교회 나오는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달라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다 하나님이 주신 것 말고는 없다라는 거예요. 기독교의 특징이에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그 외아들 예수를 우리 가운데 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어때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주신 거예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되시고 우리에게 늘 동행하시는 분이 되어 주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잘못 생각해요. 뭘 생각하냐면 내가 교회에 나와가지고 뭔가 열심히 하고 하나님께 받겠다, 무언가를 이루어내겠다라는 생각. 아니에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우리 기독교의 특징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아주 질적인 차이입니다. 우리 다윗이 그런 고백들을 한 적이 있어요. 이 사무엘 하 칠 장인가 나오죠. 이 다윗이 성전을 자기 궁을 멋지게 아름답게 지은 다음에 어우, 내가 보니까 하나님의 그 성막, 성전을 지었으면 좋겠는데 그 성막이 너무 초라한 거예요. 작은 거예요. 볼품없는 거예요. 나는 막 백향목으로 뭐 멋지게 그 성전, 아, 나의 집을, 왕궁을 지어놨는데 하나님의 전을 보니까 너무 볼품없고 초라해요. 그래서 나단 선지자에게 이야기하는 게 내가 좀 하나님의 전을 지었으면 좋겠다. 성전을 짓기 원한다. 내가 여기까지 이렇게 승리하게 하셨고 내가 모든 것을 이루었으니 지어도 될 것 같다. 그때 하나님이 다윗 혼내세요. 뭐? 성전을 짓겠다고? 넌 그럴 힘도 능력도 자질도 아무것도 없어. 내가 너에게 힘을 주고 내가 너에게 왕위를 주고 내가 너에게 후손을 주고 내가 너의 왕위를 견고하게 할 것이지 너가 나에게 해줄 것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때 다윗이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 같은 분이 없습니다. 그때까지는요, 다윗이 얼마나 많은 성공과 모든 것들을 이루어서 교만이 하늘을 찔렀던 거예요. 내가 하나님 성전 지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치시는 거야. 아니다. 너는 그럴 만한 힘과 능력이 없어. 내가 너에게 주는 은혜를, 내가 너에게 주는 사랑을 받는 것 외에 네가 뭘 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기독교의 특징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걸 그냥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할 수밖에 없냐면 감사와 찬양 외에는 사실 할 게 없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 성숙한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로마서 이야기할 때도 성숙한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야기를 많이 드렸는데, 성숙한 신앙이 뭔 줄 아셔요, 여러분? 성숙한 신앙은요, 내가 하나님께 뭐, 뭐 물질을 드리겠다, 시간을 들여가지고 내가 전도를 하겠다, 내가 무슨 봉사를 하겠다, 교회 청소를 하겠다, 이런 것들이 아니에요. 성숙한 신앙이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드려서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무언가를 이루어 주시는 것, 이게 성숙한 신앙이 아니에요. 그건 종교예요, 종교.
뭐냐면 진짜 성숙한 신앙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걸 내가 받는 것. 준비 안 돼 있는데 난 받을 수 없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걸 그대로 받는 거예요. 그 주시는 것이 때로는 고난일 수 있고 그 주시는 것이 때로는 슬픔일 수 있고 아픔일 수 있고 내 마음을 깎아내는 것일 수는 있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바라보면서 내 삶의 자리들을 비워내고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랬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것이 성숙한 신앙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돈 조금 들이고 성숙한 신앙 아니에요. 십억, 백억을 들여보세요. 그거 성숙한 신앙 아니에요. 교회에 늘 와서 기도하는데 그 기도의 제목과 내용들을 가만히 봤을 때 내 욕심으로 똘똘 뭉쳐 있다면 그거 성숙한 신앙 아니에요. 죄송해요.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진짜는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받는 거. 여러분, 바울 한번 보세요. 바울. 바울이 우리 사도행전을 얼마 전까지 봤잖아요. 사도행전 쭉 읽었을 때 제가 마음이 아팠다고 그랬잖아요. 바울의 그 회심 사건부터 시작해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 있을 때마다 고난과 고비와 묶임과 감옥, 매맞음 이것들을 가득했어요. 그런데 바울은 뭐였냐면 그냥 주님이 주시는 걸 있는 그대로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성숙한 신앙입니다. 내가 뭔가를 해서, 내가 뭔가 열심을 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것을 내가 원하는 걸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는 것. 고난과 고통, 아픔과 슬픔일지라도 나를 단련시키는 것이고 그것이 내 십자가가 될지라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 이 팔 절 말씀 하나를 통해서 하나님께만 우리의 눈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중심을 씻어냈으면 좋겠어요. 이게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어제도 제가 어떤 목사님을 뵙고 왔는데 볼 때마다 많이 칭찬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목사님 감사해요. 늘. 아, 목사님이 참 열심히 잘하고 있다고, 잘 그렇게 목회 잘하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해 주세요. 감사함으로 받죠. 그런데 제가 그러면 제 마음 가운데 늘 저를 쳐서 복종시키려고 하는 게 하나님이 하신 거다. 하나님이 하신 거다. 여러분, 다윗도요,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이 치세요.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외엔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바울은 그걸 하는 거예요. 그걸. 너희의 믿음, 너희의 삶, 너희가 지킨 그 모든 것 내가 하나님께 감사한다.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는 우리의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이 되길 원합니다. 진짜 성숙한 신앙으로 살아가십시오. 내 열심 내서 내가 원하는 것 주기를 원하는 그런 얕은 신앙이 아니에요. 물론 하나님은 그래도 주실 때 있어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의 사람들이 주세요. 저는 그거 알아요. 그런데 성숙한 신앙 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인정하고 받고 내 삶에 내가 원했던 것들을 내려놓고 기다리는 것. 그때 하나님이 임하시면 그 자리가 고난과 고통, 십자가의 자리일지라도 하나님이 맺으시는 열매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로마 교회는 하나님이 맺으셨어요. 하나님이 믿음을 허락하셨고 유지하게 하셨고 세워주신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감사했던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만 바라보고 여러분의 삶을, 가정을, 우리 교회를 함께 세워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한 우리의 모습, 부족한 우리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사랑하셨고 은혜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고 오직 우리를 살리셨는데 우리는 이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으로 내가 믿고 내가 열심을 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가운데 내 의지와 내 노력과 내 열심이 들어갔습니다. 하나님 회개하오니 이제 온전히 하나님의 행하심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증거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고 구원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예비하신 그 모든 것 받게 하시고 고난과 아픔일지라도 감사함으로 받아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로마 교회와 같이 세우시기를 원합니다. 환경을 보면 아무것도 없지만 우리의 믿음이 세워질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이끄시고 돌보셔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가정이 이 교회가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할 수 있는 우리들, 찬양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